오늘도 김타조알 씨는 이렇게 혼자 잠을 자고 있다. 30대의 어느 평범한 독거 남자의 모습이다. 때마침 인기척을 느끼고 김타조알 씨는 일어난다. 잠에서 깬 김타조알 씨는 목이 마른지 사파리 초원의 하이에나처럼 이곳저곳을 뒤지기 시작한다. 그러다 잡아든 게토레이 한 모금. 그 사람은 그 한 모금으로 지금 너무나도 행복하다.
시작이가.
행복한 김타조알 씨는 갑자기 침대보다 편한 벤치에 누워 운동을 하기 시작하는데 평소 3대 500이라고 하던 김타조알 씨는 고작 50kg의 벤치를 힘겹게 든다. 과연 김타조알 씨는 3대 500이라고 말하던 그의 말이 진실인지 거짓인지 우리는 모르겠다. 그런데 갑자기 김타조알 씨의 모습이 이상하다. 갑자기 발작을 일으키는 김타조알 씨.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